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로마서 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로마서 8장 말씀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는 사람, 영 안에 거하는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전체 말씀들을 반복적으로 우리가 바라보게 되었을 때 여러 가지 신학적인 특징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헬라 철학에 로마인들은 많이 젖어 있었고, 또한 그 헬라 철학을 많이 다들 지식으로 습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헬라 철학에 익숙해져 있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헬라 문화다라고 한다면 이방신, 이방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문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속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헬라 철학과 헬라의 신들 또 그런 것 모든 것들은 우상이니 그것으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라고 모든 것을 다 반박하며 대치했던 모습을 그렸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종교적인 색깔과 문화적인 색깔에 맞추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즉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점을 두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했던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고 예수를 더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항상 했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여러 가지 철학이라든지 또한 문화적인 모습들을 충분히 사용할 줄 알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두고 사도 바울은 이방 문화와 타협했던 인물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타협한 것이 아니라 사용하고 이용했다라고 이해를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물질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물질과 명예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죠. 물질과 명예가 우리가 그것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죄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올무가 되겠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도구가 되었을 때에는 그것이 하나님께 영화롭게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가가 어찌 보면 더 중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문화적인 모습들과 또한 철학적인 사상들을 사용하여서 이제 예수를 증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분법적으로 그 말들이 이제 이해가 쓰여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선과 악, 악한 것과 의로운 것, 하늘 천국과 이 세상, 이 땅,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그려져 있는 표현되어져 있는 말씀들이 이제 로마서에 많이 드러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사도 바울이 세상을 이분법적으로 바라보고 흑과 백으로 나누기 위해서 그렇게 신학적으로 이야기했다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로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헬라 철학들이 대부분 이분법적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고대 중동의 이제 조로아스터교에서부터 시작되어진 그런 신학적 사상인데 세상을 이분법적으로 보는 거죠. 천국과 지옥, 선과 악, 불과 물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배경을 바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던 헬라인들에게 조금 더 쉽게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선과 악, 율법과 의, 예수와 율법에 대해서 조금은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두 부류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자와 예수 안에 있지 않은 자, 그 두 개를 나누어서 설명을 하죠. 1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이전의 말씀까지 7장 말씀을 보게 되면 율법 아래에 거하는 사람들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가 율법을 사용해서 그 죄책감과 여러 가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흔들어서 율법 때문에 넘어지게 만들고 율법 때문에 타인을 정죄하는 일들을 하게 했다면, 이제는 율법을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로서 예수를 마음에 품고 예수 안에 거하게 되면은 이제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지배, 즉 예수의 지배를 받는 삶으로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1장부터 7장까지 쭉 살펴보면서 율법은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들 성경을 보면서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율법을 폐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완성하셨죠. 완성하시면서 이제 율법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관문, 통로가 이전까지는 되었다면 이후에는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은 율법에 거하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도 같이 비슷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제까지는 우리가 죄의 법, 사망의 법에 걸려서 그 속에서 종노릇하는 삶을 살아갔지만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예수를 내가 구주로 믿고 섬기는 과정 속에서 이제부터는 예수의 법 안에, 그 예수 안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우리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망의 법이었지만 예수 안에서부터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 또한 성령의 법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하게 오늘 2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부분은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부분입니다. 즉 예수 안에 생명의 법이 있는데 그 생명의 법은 뒤에 같이 연결해서 표현되어지만 설명이 되지만요, 그 생명의 법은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6절에서도 마찬가지. 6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성령과 생명이 함께 연결되어져서 표현되는데, 성령께서 이루시는 게 내 안에 생명이 돋아나도록 하는 것을 이루시는 일을 성령께서 하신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우리가 함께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성령의 단비를 부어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시옵소서라는 찬양의 가사가 이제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여러 가지 성경 구절들을 통하여서 쓰여진 가사이긴 하지만요, 신학적인 배경이 다 있습니다. 즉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생명들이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새로운 생명이 시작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어야 할까요? 이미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고 섬기는데 왜 새로운 생명을 자꾸만 내 안에서 새롭게 우리가 잉태해야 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요, 10절에 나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다. 자, 우리가 조금 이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그냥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계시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 있을 때에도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죽은 몸이래요. 예수가 함께 하셨을 때 우리의 몸은 죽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죽어져 있다라는 거죠. 내 몸은 죽어 있다. 하지만 영은, 우리 안에 있는 영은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의 몸은 죄에 물든 몸이기 때문에 또 언제든지 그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는 연약한 육신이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 있는 상태이지만, 예수 안에 거하게 되면 죄를 짓게 하는 그 우리의 육신의 정욕이 죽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하는 것은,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즉 예수를 구주로 내가 고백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백성, 예수의 능력 안에 살아가게 되긴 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죄로부터 해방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영적인 상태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는 죄와 대치하게 되고 죄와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만 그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죄를 한 번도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가 예수를 잘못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게 정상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우리의 육신은 연약해서 죄를 다시 지으려고 반복적으로 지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새 생명이 내 안에 자꾸만 반복적으로 잉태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는 하지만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에 또 우리의 삶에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죄가 들어오게 되면 내 육신과 내 영이 죽어가게 되겠죠. 그때에 우리를 다시금 생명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일을 하는 게 성령님이다라는 그 이야기예요. 즉 오늘 1절부터 11절까지 쭉 살펴보았는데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그냥 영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법에 지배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이신데 이 성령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온전하게 역사하시도록 나의 삶을 드리게 될 때 내 안에 날마다 새로운 생명들이 솟아나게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늘 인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 삶에 지쳐서, 내 삶이 바빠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나의 영은 언제든지 죄에 물들어서 그 힘을, 능력을 잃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의 삶을 주장하시도록 내 마음을 드리는 일들을 자꾸만 반복적으로 매 순간 매 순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에만 작정하고 내가 변화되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일주일을 버텨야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매 순간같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에 의지하여서 내 육신의 정욕을 다 죽이고 영이 사는 일들을 하려 애를 쓰고 수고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의 일상에서도 나의 그 죄성을 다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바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 바로 성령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게 된다. 그러니까 육신은 죽게 되는 거죠. 성령이 나의 안에 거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되면 나는 그때부터 육신에 있지 않게 되고 영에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조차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의 삶을 다스리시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로마서 전체 말씀을 보더라도, 특별하게 오늘 로마서 8장 말씀을 보더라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유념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매 순간 매 순간 우리에게 어떠한 특정한 순종과 내려놓음을 요구하는 삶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나의 연약함과 내가 죄를 쫓아 살아가고 싶어하는 그 욕심들을 내려놓는 훈련들이 날마다 반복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 반복되어지는 훈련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거룩해져 가게 되고 예수의 모습을 닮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지게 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단계가 예수를 영접하는 단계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날마다 거룩해지려 애를 쓰는 삶의 여정이 시작되어지는 성화의 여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번 예수를 믿었으니 이제 끝이고 교회에서 주일에 예배만 드리면 된다라는 생각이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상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려는 애씀과 훈련들이 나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이고 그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알깨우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동안 세상의 영, 내 육신의 세상 혹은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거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에 내가 민감해야 돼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의 삶을 다스리시는 것을 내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성령님께 내 마음의 중심을 내어드림을 통하여 예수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하시는 역할에 대하여서 알게 하시고 그 성령에 거하는 삶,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고자 날마다 매 순간 우리가 애를 쓰고 노력해야 함을 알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열어드리지 못하면 언제든지 죄에 물들고 죄와 타협하게 되는 그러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자 저희들 마음을 다하여서 삶을 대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마음 먹은 바를 온전하게 완수할 수 있도록 순간순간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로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